주십시오.
네, 우선 그 임대주택 정책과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그 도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노력해 주시는 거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나라 또 우리 경기도는 사실 임대주택이 굉장히 적습니다. 특히 공공이 소유하고 운영하는 공공주택이 중에서 적은데요. 기존의 주택을 매입해서 공공의 임대주택을 제공한다는 것은 중요한 정책이라고 봅니다. 이와 관련해서 세 가지 정도 의견 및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매입 시기에 관련된 부분입니다. 앞에서 의원님께서 언급해 주신 것처럼 부동산 시장의 변경에 따라서, 전환에 따라서 시장에서는 주택가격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합니다. 저는 오히려 부동산 시장이 더 악화될 때 이러한 공공에서의 임대주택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시장 가격이 내려감에 따라서 매입할 수 있는 주택의 양을 늘릴 수도 있고요. 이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 부족했던 임대주택의 양의 확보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의 어떤 긍정적인 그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지금 현재 매입 계획이 되어 있는 500세대 수준은 굉장히 시장에서 적은 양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임대주택의 양을 늘린다는 것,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거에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는 매입 그 장소에 대한 부분인데요. 물론 이제 그 주택을 팔고자 하는 분이 신청을 하고 그에 따라서 아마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선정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우리가 도시 관련해 가지고 이제 재개발 구역이라든지 도시 재생 구역을 좀 우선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그 장소로 좀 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그 부분이 주택에 좀 열악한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장소이기도 하지만, 두 번째는 향후에 도시 재개발 사업에 들어갔을 때 공공의 이익, 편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임대주택의 관리에 대한 부분인데요. 물론 싼 가격에, 전세 가격에 도민들에게 임대주택을 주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지만, 그 주택에 거주하고 있는 그 기초생활수급자라든지 현재 대상들을 봤을 때는 싸게 주택을 준다는 걸 넘어서서 여러 가지 관리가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단순한 주택을 주는 것을 넘어 그 주택 안에서 어떻게 생활의 기반을 잘 만들어서 그 위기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까지 그러한 관리 방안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부탁드립니다. 또 최근에 임대주택 관련해서 사회주택이라든지 또 공동체 주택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을 좀 잘 격합해서 더 나은 그 매입 임대주택 사업을 진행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